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할 컨텐츠 커피 깎기 콘텐츠인데요. 오늘의 커피 깎기 완전 역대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뭐 어째 준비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커피 깎기 컨텐츠를 계속 진행하면서 언젠가는 시럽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이 시럽이란 게 한 개 갖고 있으면은 만들 수 있는 커피 종류가 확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럽을 좀 깎아줄 그런 업체들을 알아보던 중에 어라운지 측에서 흔쾌히 우리가 깎아줄게 해가지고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가져온 시럽은 이 손에 들고 있는 베드렌이라는 시럽이거든요. 이 베드렌이라는 회사 1923년도부터 시럽을 만들어 온 프랑스 회사입니다. 역사와 전통이 깊은 회사예요. 이 베드렌 시럽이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제가 맛을 보고 아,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면 좋겠다 싶은 애들 6개 뽑아와 봤거든요. 그놈들 한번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시럽 6종이 있는데요. 헤이즐넛 시럽입니다. 카라멜 시럽이에요. 바닐라 시럽입니다. 이 세 개는 쫓겨 맞죠? 얘들 양은 250ml 짜리입니다. 자, 야들부터는 좀 키가 커지죠? 이 용량은 1리터짜리입니다. 복숭아 시럽, 피치, 얘는 카시스 시럽이에요. 그린 바나나 시럽입니다. 자, 이 카시스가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blackcurrant 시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Blackcurrant는 또 뭔데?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맛을 제가 보면서 느낀 거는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복분자 느낌 살짝 비슷합니다. 혹은 블루베리 뭐 약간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작은 친구들 커피에 타먹기 딱 좋은 애들이거든요. 커피에 한번 타서 먹어볼게요. 요 두 놈을 라떼에다가 넣어서 먹어볼 거고 얘는 아메리카노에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제 바닐라 라떼랑 카라멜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잔은 8온스 잔이에요. 얼음은 두 잔 다 70g씩 넣었습니다. 그리고 우유 100g, 요도 100g. 이 위에 커피를 붓고 바닐라 시럽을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층을 좀 예쁘게 내려면은 바닐라 시럽 먼저 넣어서 한번 섞어준 다음에 커피를 붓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유에다가 바로 바닐라 시럽을 넣을 겁니다. 바닐라 시럽의 양은 본인의 입맛에 따라 좀 조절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사이즈라면은 20g만 넣어보도록 할게요. 카라멜도 똑같이 20g. 자, 이제 우유랑 잘 섞이게 한번 싹 섞어 줄 겁니다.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이 상태에서 바로 묻어 맛이 있어요. 아, 좋네. 요다가 에스프레소 30ml씩 부어줄 거예요. 에스프레소 없다 라고 하시면 뭐 카누 같은 블랙 인스턴트 커피 진하게 녹여서 부으셔도 됩니다. 아니면 뭐 캡슐 커피나 이런 거 진한 커피들 부으시면 돼요. 연한 거를 부으면 맛이 없습니다. 진한 커피를 쓰셔야 돼요.
자, 먼저 바닐라 라떼입니다. 안 섞고 이 상태에서 바로 먹어도 되고, 아니면 한번 싹 섞어서 먹어도 되거든요. 저는 일단 안 섞어 한번 먹어볼게요. 진하게 좋네요. 이제 한번 싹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자, 근데 이 바닐라 라떼 그냥 이렇게 베드렌 시럽만 써서 만들어도 좋지만은 좀 더 묵직한 질감을 주기 위해 연유랑 반반 섞어서도 저는 쓰거든요. 그렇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베드렌 시럽 20g이 아니라 베드렌 시럽 10g 그리고 연유 10g 이렇게 섞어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좀 더 묵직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자, 이번엔 카라멜 라떼입니다. 한번 또 싹 섞어서 먹어볼게요. 사실 저는 카라멜 라떼 같은 경우는 카라멜 시럽만 넣어서 먹기보다는 카라멜 소스도 같이 넣어서 먹는 걸 좀 선호하긴 하거든요. 카라멜 소스만 넣으면 향이 좀 부족한 것 같고, 카라멜 시럽만 넣으면 뭔가 그 질감이 좀 부족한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좀 더 가벼운 느낌으로 카라멜 라떼를 먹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베드렌 시럽만 넣어서 먹어도 좋겠지만, 좀 묵직한 느낌을 나는 좋아해 라고 하면 이 베드렌 시럽과 카라멜 소스 그걸 섞어서 쓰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이 베드렌 시럽 테스트를 계속 하면서 느낀 거는 향이 좀 더 많이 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시럽에서 나오는 그런 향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베드렌 시럽 괜찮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헤이즐넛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아메리카노를 준비해 왔거든요. 사용하는 잔은 14온스 잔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메리카노에 헤이즐넛 시럽을 넣을 때는 그렇게 많이 쓰는 편은 아니거든요. 한 10g 정도만 넣어 볼게요. 근데 이것도 취향에 따라 뭐 조절해서 드시면 됩니다. 지금은 10g만 넣었죠. 10g이면 사실 굉장히 작게 넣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향이 막 치고 올라온다기보다는 은은하게 헤이즐넛 향이 팍 올라오는 편입니다. 근데 여기서 나는 헤이즐넛 향이 더 많이 났으면 좋겠다, 더 달아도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더 넣으시면 되겠죠. 아메리카노 뿐만이 아니라 뭐 라떼 같은 데 넣어 드셔도 좋거든요. 편하신 대로 원하시는 대로 넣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피치 복숭아 시럽을 한번 써볼 끼인데요. 이걸로 복숭아 아이스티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먼저 얼그레이 티백을 저는 준비를 했거든요. 이 얼그레이 티백을 뜨신 물에 넣어 줄 겁니다. 물은 50g 정도만 넣어 줄게요. 3분에서 한 4분 정도 고만 놔둘 겁니다. 이제 한 4분 정도 됐거든요. 얼그레이가 잘 우러났네요. 향이 확 올라오네요. 자, 이제 잔에다가 얼음을 채워줄 겁니다. 얼음 150g 들어갔어요. 제가 쓰고 있는 잔은 14온스 잔입니다. 자, 여기다가 복숭아 시럽 30g 넣어줄 거예요. 아, 향 좋네. 이제 여기에 그냥 찬물 부어줄 겁니다. 탄산수를 부어도 맛있어요. 100g 정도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다가 우려냈던 얼그레이 부어주시면 됩니다.
요다가 뭐 허브 같은 거 초록색깔 나는 뭔가를 올려줘도 되겠죠. 자, 이제 잘 섞어 가지고 시럽이 밑에 깔려 있기 때문에 잘 섞어주세요. 일단은 맛보기 전에 이 향이 너무 좋네요. 그 복숭아의 산뜻한 느낌하고 얼그레이 향이 섞여서 올라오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납니다. 마음에 들어요. 아주 청량합니다. 입이 깔끔해지는 느낌이에요. 요렇게만 먹어도 맛있지만 나는 좀 더 산뜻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하면은 요런 라임즙이나 레몬즙 같은 거 좀 짜넣어도 좀 상큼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 뭐 몇 방울 정도 쭉 넣어가 훨씬 더 상큼한 느낌이 듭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이번에는 이 바나나 시럽을 한번 써볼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흔히 생각했을 때 바나나 시럽이라면 노란색으로 생각을 많이 할 텐데 얘는 그린 바나나 시럽이에요. 그린 바나나면 좀 약간 느낌이 다른가 하고 이렇게 향을 맡아보고 맛을 봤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바나나 향과 맛이 그대로 똑같이 나옵니다. 전 바나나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향만 맡아도 너무 행복합니다. 일단 이놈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고마 우유에만 넣고 먹어도 맛있어요. 바나나 우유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바나나 시럽 10g만, 그리고 요다가 우유를 50g 넣을 겁니다. 많이 묻고 싶다 하시면 이 비율만 그냥 그대로 올리시면 됩니다. 시럽 20g에 우유 100, 뭐 시럽 30g에 우유 150 요런 식으로 늘리시면 돼요. 자, 일단 이놈 한번 싹 섞어서 이 향만 맡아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바나나 우유 향이 확 납니다. 네, 맛 한번 볼게요. 아주 <laughs> 만족스럽습니다. 와, 따라야. 어? <laughs> 죽입니다. 요렇게 바나나 시럽은 바나나 우유로 만들어 보면 됩니다 하고 끝내면 재미가 없죠. 레시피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보면 믹서기가 옆에 있죠. 뭘 만들 거냐면 딸바 스무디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딸기 바나나 스무디죠. 자, 먼저 얼음을 넣어야 되는데요. 이 스무디 만들 때 얼음을 어느 정도 넣어야 되는지 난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 만들고자 하는 잔에다가 얼음을 꽉 채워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8온스 잔을 쓰고 있는데 115g이 들어갔어요. 근데 딱 그람수 안 맞춰도 됩니다. 적당하게 얼음이 그냥 꽉 찰 정도 요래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따가 우유를 채워줄 낀데 우유는 잔에 반만큼만 채워주시면 됩니다. 50g 들어갔습니다. 얼음을 넣은 상태에서 우유를 절반만큼 채워주시면 돼요. 자, 이놈들 믹서기에 다 부어비깁니다. 자, 그러고 요따가 바나나를 한 개 넣어줄 겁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딸기 바나나 스무디이기 때문에 딸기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바나나는 사실 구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딸기는 지금 계절에는 생딸기는 좀 구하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냉동 딸기를 쓰면 좋은데 냉동 딸기도 구하려면은 뭐 인터넷 주문해야 되거나 좀 큰 마트 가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구하기가 좀 어려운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딸기잼을 쓰면 됩니다. 뭐 요런 딸기잼 있죠? 요런 거 쓰시면 되거든요. 자, 딸기잼 한 20g만 넣어줄 겁니다. 밥숟가락으로 대충 요 정도 퍼면 한 20g 좀 될 거예요. 자, 근데 냉동 딸기를 안 쓰고 이래 딸기잼을 쓰면 단점이 뭐냐면 색이 빨갛게 잘 안 납니다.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근데 맛은 딸기 맛이 쫙 올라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색깔 필요 없다, 맛만 있으면 된다 하면 딸기잼을 쓰셔도 되고, 아니다 나는 색도 빨가스름하게 올라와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냉동 딸기를 쓰시면 됩니다. 바나나 시럽 넣어줄 낀데요. 10g만 넣어주면 됩니다. 자, 다 갈리 있습니다. 보시면 좀 끈적하게 묵직한 이런 질감이 나오죠. 맛 볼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백입니다. 무조건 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색깔이 빨간빛이 없어가지고 야 저게 무슨 딸바고 이랄 수도 있는데 무으면 딸기 맛이 우 하고 올라옵니다. 자, 이번에 해볼 거는 카시스 시럽입니다. 이 카시스 시럽을 30g을 부어줄 겁니다. 요다가 얼음을 채워줄 거예요. 얼음 한 160g 들어갔습니다. 근데 뭐 얼음량이나 이런 건 좀 왔다 갔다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요다가 탄산수 넣어줄 거거든요. 자, 한번 부어줄게요. 125g 탄산수 들어갔습니다. 이제 그냥 섞어서 묵기만 하면 됩니다. 사실 요 며칠간 제가 제일 많이 해먹었던 게 요 놈이에요. 간단하기도 하고 맛도 있어서 요 놈을 제일 많이 해먹었거든요. 자, 이래갖고 맛 한번 볼게요. 아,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어요. 이게 아까 전에 얼그레이 복숭아 아이스티 같은 경우도 청량감이 굉장히 좋은 그런 음료였는데 얘 같은 경우는 탄산이기 때문에 좀 더 톡톡톡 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개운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카시스 시럽이란 게 좀 생소한 시럽이긴 한데 약간의 복분자 같은 느낌이 나면서 맛이 좋거든요. 저는 이 음료 강추합니다. 자, 그리고 이 카시스 시럽 같은 경우에는 이 오렌지 주스랑 섞어무도 맛이 좋습니다. 근데 이 카시스 시럽도 달고 오렌지 주스도 좀 달죠. 그러다 보니까 시럽을 너무 많이 써버리면 조금 많이 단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한 10에서 15g 정도, 요 정도를 넣었을 때 괜찮았거든요. 근데 이것도 뭐 개인의 입맛에 따라 약간 다를 수 있으니까 한번 조금씩 타 먹어보면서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베드렌 시럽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 가지 메뉴들을 만들어 봤거든요. 베드렌 시럽 말씀드린 것처럼 향이 좋아서 음료를 만들었을 때 향도 많이 나고 향이 고급스러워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가격 얘기를 이제 해야 되겠죠. 요번 커피깎이 영상 초반에 제가 역대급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왜 역대급이냐 하면 먼저 이번 커피깎이는 두 가지로 나뉘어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일반적인 커피깎이, 두 번째는 체험단으로 진행이 돼요. 먼저 커피깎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커피깎이 기간은 8월 18일 수요일부터 8월 31일 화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 베드렌 시럽은 사이즈가 두 가지거든요. 250ml짜리랑 1리터짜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1리터짜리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세 가지 외에도 더 다양한 종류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다양한 종류들 전부 다 가격이 똑같습니다. 기존 판매가 12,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커피깎이 가격은 9,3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250ml짜리 얘는 헤이즐넛, 카라멜, 바닐라 세 종류가 있거든요. 얘도 이 세 종 다 가격이 똑같거든요. 얘의 기존 판매 가격은 5,500원입니다. 커피깎이 판매 가격은 4,500원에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베드렌 시럽 커피깎이로 구입을 하시면 8월 20일부터 8월 31일까지 리뷰를 다실 수 있거든요. 이 리뷰 중에 우수 리뷰 5분 선정을 해가지고 하리오 무겐 드리퍼 세트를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리뷰 이벤트도 참여를 해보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체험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시럽 6병 있죠. 이 6종류를 한 종류당 100병씩, 그러니까 총 600병을 배송료 2,500원만 내면 무료로 드릴 겁니다. 그러면 나는 2,500원 내고 600병 다 사야지. 그렇게는 안 됩니다. 1인당 2병까지만 가능해요. 뭐 예를 들면 나는 바닐라 하나, 카시스 시럽 하나, 뭐 이런 식으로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 체험단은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라고 하면 8월 19일 목요일 날 오전 10시에 이 체험단이 오픈이 될 거거든요. 그 오픈이 되면 들어가셔서 내가 원하는 시럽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19일 날 오전 10시 오픈해서 재고 소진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아마 굉장히 빠르게 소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체험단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빠르게 클릭 클릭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시럽을 득템하시면 좋겠죠. 자, 그럼 이 체험단 참여나 커피깎이 구매는 어디서 할 수 있느냐 하면 어라운지 쇼핑몰에서 구입 가능하거든요. 제가 그 링크를 커피깎이 링크, 체험단 링크 따로따로 해서 댓글이랑 영상 설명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글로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돼요. 자, 그럼 베드렌 시럽으로 맛있는 홈카페 즐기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